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알찬 방산 소식을 빠르고 정확히 전달해드리는 대한민국 충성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한국의 핵무장론이 다시 발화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세히 보시죠. 북한이 미국 정권 교체를 계기로 중대한 도발에 나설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7차 핵실험이 단행될 경우 한국이 독자 핵무장을 위한 잠재력 확보에 나설 수 있다는 의견이 박진 전 외교부 장관에 의해 제시되었습니다. 반면 커트 캠벨 미 국무부 부장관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연쇄적인 결과를 우려하며 한국의 핵무장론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박 전 장관은 18일 워싱턴 DC에서 국제교류재단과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가 공동으로 개최한 한미전략포럼 2024에서 북한의 7차 핵실험 의미에 대해 묻는 질문에 그들이 미사일에 소형화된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다는 것은 곧 한국, 일본, 미국을 직접 겨냥해 공격할 능력을 갖췄다는 의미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이를 단순히 또 하나의 핵실험으로 넘겨서는 안 된다며 이번 핵실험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도발이며 한국에서도 강경한 대응책이 논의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박 전 장관은 한국 내에서도 독자 핵 보유에 대한 요구가 더욱 커질 것이라며 북한이 7차 핵실험을 강행할 경우 한국이 핵무장 잠재력을 본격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논의가 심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한국은 2015년 개정된 한미 원자력 협정에 따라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가 금지되어 있어 핵무기 제조에 필요한 물질을 생산할 수 없습니다. 박 전 장관은 이러한 제약 속에서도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로 인해 한국이 핵무장 잠재력 확보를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국내에서는 북한의 지속적인 위협에 대응해 자체 핵무장 필요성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캠벨 부장관은 이 행사에서 확장 억제력은 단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진화해야 한다며 미국이 한국에 대한 확장 억제 공약을 강력히 유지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중국, 러시아, 북한으로 인한 인도태평양 지역의 핵 위협은 현실적이며 미국의 확장 억제 공약은 절대적으로 중요한 요소라고 덧붙였습니다. 캠벨 부장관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핵무장을 시도할 경우 다른 국가들도 이를 따라할 가능성이 커져 지역 안보가 위태로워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한국의 핵무장을 반대하는 이유로 해석됩니다. 캠벨 부장관은 이어 최근 우리는 일본, 한국과 매우 우호적인 주둔국 지원 협정을 체결했으며 주한미군의 전진 배치를 유지하겠다는 의지를 재확인했다면서 새로운 미국 행정부가 이 방위비 합의의 중요성을 충분히 이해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국가정보원은 북러 정상회담 결과로 인해 새로운 군사 동맹 조약에 따라 북한이 우크라이나에 파병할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핵무기와 관련된 논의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크라이나는 과거 소련 소속 국가로 소련이 개발한 핵무기를 다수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다페스트 안전보장각서를 통해 핵을 포기하는 대신 러시아, 미국, 유럽 등이 안전을 보장하고 경제적 지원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각서의 사조 내용을 보면 미국, 러시아, 영국은 우크라이나가 핵무기 비확산 조약에 따라 비핵국으로 유지될 경우 핵무기 사용에 따른 위협이나 침략 행위에 대해 즉각적인 지원을 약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각서를 위반하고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서방 국가들은 제한된 무기 지원 외에 실질적인 군사적 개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었다면 러시아가 전쟁을 쉽게 감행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핵무기는 강력한 억제력을 지니며 핵 보유국은 국제적으로 쉽게 도전받지 않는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전략 자산입니다. 러시아가 핵을 보유한 현재 어떤 국가도 러시아를 함부로 건드리지 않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핵 억제력 때문입니다. 핵전쟁이 발발하면 세계는 파멸적 상황에 직면하게 되기 때문에 핵은 진정한 최후의 비밀병기로 여겨집니다. 북한 역시 핵무기를 포기했다면 체제가 무너졌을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됩니다. 또한 핵무기 보유로 인해 암살 시도나 군사적 압박에서도 상당 부분 자유로워졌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지속적으로 핵개발을 강화하며 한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한국 역시 핵무장을 검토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핵 보유는 단순히 방어력 강화에 그치지 않고 전쟁 자체를 억제할 수 있는 강력한 억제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핵 보유국은 자국의 전략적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시한폭탄과도 같은 역할을 하며 이는 수많은 장병보다도 더 강력한 방어 수단으로 여겨집니다. 트럼프가 대선에 당선되고 나서 한국의 핵무장 문제도 다시 한번 중요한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미군 주둔 병력을 축소하는 대신 한국의 무장을 강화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방위비가 3배 혹은 4배로 증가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지만 미국이 이에 상응하는 무기를 제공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와 관련해서는 B-61 전술핵 장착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는 궁극적으로 한국형 핵폭탄을 공중에서 투하할 수 있도록 개발되고 있으며 B-61 전술핵은 최대 2발까지 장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 무장창이 넓은 KF-21은 F-35 전투기보다 더 많은 무장을 수용할 수 있어 전략적 이점이 있습니다. 2026년 양산이 완료되기 전까지 전술핵 장착 여부가 확정된다면 무장 공간 확장을 통해 더 많은 선택지가 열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상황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세계 각국은 군사력을 증강하며 이에 대응할 억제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미국 정권 교체를 계기로 중대한 도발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가 지속되는 가운데 한국 내에서도 독자 핵무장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언론에서는 한국의 핵무장에 대한 지지 발언이 잇따르고 있어 한국의 핵무장 현실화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폼페이오 전 미 국무장관은 한국이 핵연료 재처리와 농축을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트럼프 집권 시기에 협상이 가능할 수 있느냐는 질문에 왜 안 되겠냐며 미국이 확장 억제를 중단하거나 미군이 철수할 경우 한국이 자체적으로 핵무장을 해야 한다는 인식이 한국 내에 널리 퍼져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폼페이오는 한국이 더 강력한 민간 원자력 기술은 물론 더 복잡한 핵 프로그램을 추진하기로 결정한다면 미국이 이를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은 1974년 개정된 한미 원자력 협정과 1975년 가입한 핵확산 금지 조약 NPT에 따라 미국의 동의 없이는 재처리와 농축이 금지된 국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재처리를 통해 얻은 플루토늄은 높은 순도로 원자탄 제조에 사용될 수 있어 매우 엄격히 규제됩니다. 폼페이오 전 장관의 발언은 한국이 플루토늄 재처리와 고농축 우라늄 20% 이상을 협상 테이블에 올릴 수 있는 명분을 제공할 수 있다는 해석을 가능하게 합니다. 더욱이 탈원전 정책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기존의 핵연료를 활용해 자체 핵무기 개발이 가능하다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과거 여러 차례 한국의 자체 핵무장 가능성을 열어두었으며 이는 주한미군 철수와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주장하기 위한 협상카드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국의 군비 증강과 군사기술력이 크게 향상되면서 트럼프의 협상 전략은 점점 영향을 잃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전 세계 6위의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2023년 기준으로 세계 방산 수출국 5위에 오를 만큼 높은 군사기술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이 운용하는 F-16 전투기는 자체 전투 능력보다는 핵탄두를 운용할 수 있는 상징적 의미가 더 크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현재 주한미군이 보유한 군사 자산 중 핵무기를 투하할 수 있는 유일한 항공기가 바로 F-16 전투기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핵우산에 대한 한국 국민의 신뢰도는 낮아지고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국이 핵공격을 받을 경우 65.6%의 국민이 미국이 핵우산을 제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 상원의원들은 한국이 핵우산에 대한 의구심을 품고 있으며 이를 대체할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유럽에서도 미국의 핵우산에 대한 회의론이 커지고 있는 만큼 한국이 독자적으로 플루토늄 재처리 시설을 구축하고 핵탄두를 개발할 경우 한국형 B-61 공중투하용 핵폭탄이 유력한 선택지가 될 것이라는 의견이 제기됩니다. 미국이 개발한 B-61 핵폭탄은 주요 전술 및 전략적으로 사용되는 핵무기로 현재도 운용되고 있습니다. 이 무기는 저위력 전략 및 전술급 핵폭탄으로 미국 환경보호협회 NRDC에 따르면 유럽 각국에 약 480개가 배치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미국 의회조사국은 한국이 독자적인 핵무장을 하지 않을 경우 한국에 배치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미국 전술 핵무기가 바로 B-61이라고 밝혔습니다. 로렌스 코브 전 미 국방부 차관보는 미국이 200개 이상의 전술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 대부분이 B-61 전술 핵폭탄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 중 일부가 한국에 제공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한국이 독자 핵무장을 시작할 경우 가장 유력한 후보는 한국형 B-61 핵폭탄이 될 것입니다. 1960년대 열핵폭탄 시대 이후 핵폭탄은 소형화되었지만 소련의 대공 방어망 강화에 대응하며 핵폭탄의 성능은 지속적으로 향상되어 왔습니다. 소형화된 열핵폭탄은 대공 방어망을 뚫을 수 있는 투발 능력을 갖췄으며 이런 맥락에서 한국형 B-61 핵폭탄은 전략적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위협과 미국의 확장 억제 공약에 대한 신뢰 부족으로 인해 한국이 독자적인 핵무장을 추진해야 한다는 여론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적인 비확산 체제와 동맹관계를 유지하면서도 동시에 자주 국방을 위한 실질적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B-61 핵폭탄은 설계에 따라 폭발력을 조정할 수 있는 특징이 있어 전술적 사용부터 전략적 사용까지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응 가능합니다. 이러한 점은 한국형 B-61 개발이 현실화될 경우 한국의 군사력에 있어 매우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미국이 한국의 B-61 배치를 허용하거나 한국이 이를 모델로 자체 개발에 성공한다면 이는 동북아시아 안보 환경에 중대한 변화를 초래할 것입니다. 한국이 핵무장을 통해 억제력을 갖추게 된다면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고 지역 내 다른 국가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은 핵무장의 기술적 토대를 이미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과거 한국은 원자력 발전을 통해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필요한 경우 신속히 핵무장을 추진할 수 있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현재 상황에서 한국이 직면한 주요 과제는 미국과의 협력 속에서 독자적인 억제력을 확보하는 동시에 국제사회의 비확산 체제와의 충돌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찾는 것입니다. 이는 한미 간 긴밀한 협의와 국제사회와의 조율을 통해 해결해야 할 과제로 보입니다. 한국형 B-61 핵폭탄의 개발 가능성이 논의되는 가운데 한국이 이를 실현한다면 자주 국방을 넘어 동북아시아와 세계 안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공기의 생존 가능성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미국은 대공 방어망을 회피할 수 있는 전술적 기체에 핵폭탄을 장착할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개량된 B-61은 1960년대부터 개발이 시작되어 F-15E, F-16 등 여러 전투기에 탑재되었습니다. 효과적으로 공중 투하용 핵무기를 운용하려면 한국이 자체 개발한 초음속 스텔스 전투기 KF-21이 필수적입니다. 미국은 최근 F-35를 통해 최신형 B-61 탑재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2023년 3월 8일 역사상 처음으로 F-35A 스텔스 전투기가 B-61 탑재 인증을 받았습니다. B-61 핵폭탄은 자유낙하 방식으로 투하되며 자체 추진체가 없어 항공기를 통해 목표 지역 상공까지 운반됩니다. 이 때문에 운반 전투기의 성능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우수한 스텔스 성능과 전자전 능력을 갖춘 전투기가 B-61 핵공격의 성공 여부를 결정짓습니다. KF-21은 내부 무장창에 톤 단위의 무기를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한국이 개발 중인 KF-21이 한국형 B-61과 결합된다면 북한의 방공망을 뚫고 요격 미사일을 피하며 목표를 정밀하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KF-21의 개발은 한국의 핵무장과 깊이 연관되며 한국은 이미 핵폭탄을 개발할 수 있는 모든 기술적 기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최근 미국 내에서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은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위해 이 문제를 신중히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주 국방 실현을 위해 타국에 대한 안보 의존도를 줄이고 독자적인 핵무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터키나 이란에 비해 무인기와 드론 기술에서 상대적으로 뒤처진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2000년대 초반 송골매 드론을 실전에 배치하며 무인 수직 이착륙 전투기를 완성했지만 군사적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무인기 개발은 유인기에 비해 다소 늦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서 드론의 활약을 목격한 후 한국은 무인기와 드론 전력을 강화하기로 방향을 선회했습니다. 이에 따라 소형 스텔스 드론, 자폭 드론이 공개되었으며 중고도 드론과 대형 드론의 작전 배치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군에서는 소형 전술 차량에서 운용 가능한 스텔스 드론과 저비용으로 표적을 공격할 수 있는 자폭 드론을 성공적으로 개발했습니다. 최근 방위사업청에서 공개된 중고도 무인 공격기 MQ-105K는 한국군의 무인 무기체계 전환을 상징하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육군은 천무 전술지대 지유도 무기를 운영하며 장거리 타격 능력을 갖췄고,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무인 정찰기와 공격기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중고도 무인 정찰기의 개발은 2006년부터 시작되어 국방과학연구소 ADD가 주관하고 대한항공이 비행체 제작을 담당했습니다. 전자광학 및 적외선 카메라는 한화시스템이, 데이터 링크 및 지상 통제 장비는 LIG넥스원이 제작했으며 모든 기상 조건에서 작동 가능한 고해상도 레이더도 LIG넥스원이 담당했습니다. MUAV는 2013년에 개발이 재개되어 2023년 방위사업청으로부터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았으며 2024년부터 양산이 시작되어 2028년까지 배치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약 9,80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MUAV는 전장 13m, 전폭 25m, 전고 4m 크기로 최대 이륙 중량이 5,750kg에 달하며 최대 속도는 시속 360km, 운용 반경은 500km로 24시간 운용이 가능합니다. 1200마력의 터보프롭 엔진을 탑재해 미국 MQ-9 리퍼의 900마력을 능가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MUAV는 13km 고도에서 100km 거리의 정보를 획득할 수 있어 수도권에서 효과적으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북한 전방 지역의 세밀한 움직임까지 감시할 수 있는 MUAV는 인공위성을 활용한 데이터 통신 다중화로 거리 제한 없이 작전이 가능하며 자동 이착륙과 완전 자동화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비행 제어 컴퓨터 FLCC와 항법 장비의 이중화로 높은 생존성을 자랑하며 이러한 기술은 MUAV의 개발이 한국군 무기체계의 도약을 상징하는 중요한 전환점임을 보여줍니다. 방위사업청은 이 무인 공격기를 MUAV로 명명했으며 약 5.7톤의 이륙 중량을 가지고 있어 B-61 핵폭탄을 무인 공격기에 장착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는 핵미사일 드론 시대를 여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기본 무장으로는 천검 미사일과 매버릭 미사일이 유력하며 고고도에서 투하 가능한 미사일 개발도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해군 역시 무인 초계기 도입을 검토하고 있으며 탄도미사일 요격 무인기 개발 계획도 수립하고 있습니다. 독자 플랫폼을 기반으로 24시간 요격 체계를 구축하는 MUAV는 적의 전략 표적을 실시간 감시할 수 있으며 글로벌 호크 및 군사 정찰위성과 결합해 강력한 공중 감시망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저비용 고효율의 전쟁 수행을 가능하게 하고 한국군의 전략적 우위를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MUAV는 국산 천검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해 MQ-9 리퍼와 유사하게 공격 임무에도 사용될 예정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드론이 전쟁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증가함에 따라 방산업계의 지형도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초기부터 드론 기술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혁신을 위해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유무인 복합체계를 통해 미래 항공전을 선도할 계획을 세웠으며 현재 개발 중인 한국형 스텔스 드론은 미국의 X-47이나 영국의 타라니스와 유사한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2028년까지 KF-21 전투기와 함께 드론 편대 비행을 구현하기 위한 기술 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AI 기반 유무인 전투 시스템과 네트워크화된 키랩 작전은 북한의 핵미사일 발사를 사전에 교란하거나 파괴할 수 있는 혁신적 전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카이는.
차세대 군단 드론 시스템 개발을 위해 고강도 경량 소재를 도입하고 있으며 전자전 및 통신 중계 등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 강화를 중요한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드론의 스텔스 기능과 AI 기반 공중전 수행 능력은 필수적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KF-21 블록2는 드론 편대와의 연계 작전을 위해 준비 중이며 저피탐 설계, 국산 첨단 항공전자 기술, 국산 무장을 탑재해 생존성과 공격력을 모두 향상시킬 예정입니다. 한편 한국은 SLBM 탑재를 위한 잠수함 개발을 추진 중이며 현무포를 잠수함에 탑재하려는 계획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이 SLBM 발사대를 6발이 아닌 12발 이상으로 설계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계획하고 있으며 SLBM의 전략적 활용을 염두에 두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SLBM은 수중에서 비밀리에 핵보복을 수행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적 자산입니다. 한국형 3축 체계는 킬체인, KAMD, KMPR로 구성되며 특히 SLBM은 3축 체계의 핵심 무기로 간주됩니다. 핵 공유 협정이 체결되지 않을 경우 한미 간 긴밀한 협력은 필수적입니다. 한국은 독자적인 핵무장과 방위력 강화를 목표로 SLBM, 잠수함, 무인기를 개발하며 동북아시아 안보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발표한 장보고함 배치 2I 성능은 일부의 의구심을 사고 있지만 통합 마스트 적용으로 소나 피탄 면적 RCS를 줄이고 작전 효율을 극대화하며 이 잠수함의 실제 능력은 기존의 예상을 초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력이 결합된 세계 최강의 잠수함, 장보고함이 해저를 누비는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미사일 기반의 영토 타격 및 대잠전 능력이 추가된 신형 장보고급 대형 잠수함으로 한국 해군의 전력을 한층 강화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장보고함 잠수함은 완전한 국산 기술로 제작된 최초의 잠수함으로 한국형 소나와 탄두 미사일 탐지 및 추적 능력을 갖출 예정입니다.
더 이상 힘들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풍압 마스트와 저피탐 설계, 저소음 전기 추진 체계를 적용해 잠수용 스텔스 성능을 대폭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한국은 7기동 전단을 기동함대 사령부로 확대 개편할 계획이며 장보고함 배치 4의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기본 설계를 내년까지 완료한 후 이듬해 선도함 건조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장보고함은 총 6척 이상 건조될 계획이며 이 모든 함정이 전력화되면 한국 해군은 강력한 잠수함 전력과 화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장보고함이 이동식 현무 미사일 발사대로 불리는 이유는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핵잠수함 엔진 기술이 처음으로 적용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이 장보고함의 성능을 의도적으로 축소하고 있다고 의심하고 있으며 장보고함에 탑재된 SLBM 현무 미사일의 실제 성능이 점차 드러나면서 한국이 이지스 시스템을 넘어서는 성능을 개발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지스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신뢰받는 방공 시스템으로 신의 방패라 불리지만 한국은 이를 넘어서는 기술을 장보고함에 적용하며 해군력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알찬 방산 소식을 빠르고
특히 장보고함이 정조대왕함보다도 강력한 성능을 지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정조대왕함 사업의 타당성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 해군은 내부적으로 장보고함의 성능을 낮게 발표해 정조대왕함 사업을 보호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국의 위협이 증가하는 가운데 해군은 전력 강화를 더 이상 미룰 수 없었고 장보고급 잠수함의 스펙을 개선한 후 초도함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장보고함의 가장 큰 목표는 강력한 미사일 탑재 능력을 보유한 잠수함을 개발하는 것이며 실제 성능이 공개된 후 그 위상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과 미국이 이미 전술핵 잠수함 협상을 진행 중일 가능성을 제기하며 핵무기 탑재가 가능한 잠수함을 미리 만들어 협상 후 즉시 전술핵을 배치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알찬 방산 소식을 빠르고 정확.
중국 역시 이러한 가능성을 경계하며 사드 배치 때와 비슷한 긴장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잠수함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는 이유로는 K방산의 수출 증가가 꼽히고 있습니다. 방산 수출 확대로 인해 장거리 미사일 탑재 능력을 갖춘 잠수함 개발이 필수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한편 방산업체 현대로템은 최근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하며 방산 부문에서 20조 원 이상의 수주 잔고를 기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알찬 방산.
동남미, 중동, 아프리카 시장에서 1조 4,500억 원 이상의 수주를 확보했으며 KF-21 전투기 양산 소식도 이 같은 성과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방산뿐만 아니라 철도 부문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우즈베키스탄 등과 대규모 계약을 체결하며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K방산이 세계적인 주목을 받으며 성공 가도를 달리는 상황에서 정부와 민간이 협력해 국익과 안보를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 지금까지 대한민국 충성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국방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